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이번 영상 프로토 승부식 71회차 분석 영상이야. 먼저 어제 KBO 아주 개판이었지. KT 6대0에서 또 역전패를 청산하지 않나. 기아 삼성은 진짜 빠따 병신 다 돼가지고 점수 더럽게 못 내고 요새 국야 적중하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진짜. 그래서 오늘 좀 쉴까도 생각했는데 그래도 배팅하는 친구들 기다릴까봐 내 생각을 또 언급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기 바래. 분석 바로 시작할게. 먼저 SSG 대 롯데. LG한테 루징 시리즈를 기록한 쓱 대 KT한테 이틀 연속 극적인 역전승을 한 롯데 간의 매치인데 분위기는 롯데지만 그래도 나는 쓱의 우세를 예상을 하는데 일단 선발에서 앤더슨 대 이민석이면 쓱의 우세가 점쳐지지. 그리고 롯데가 이틀간 KT랑 혈투를 벌이면서 불펜 소모가 아주 극심했지. 지금 나올 만한 애가 어떠면 최준용 정도인데 얘도 나온다면 3연투야. 그래서 얻어맞을 확률이 좀 높지. 하지만 쓱은 불펜 승리조가 전부 투입될 수 있는 상황이기에 경기 후반 가면은 확실히 유리하다고 본다. 지금 최정이 좀 죽을 쓰고 있는데 이민석이 A급 투수도 아니고 해서 이쯤에서 안타를 좀 때려내지 않을까 싶다. 그리고 롯데는 장두성도 부상으로 이탈한 게 엄청나게 크지. 그래서 이 경기는 쓱의 승으로 가봤어. 두 번째 한화 대 LG 1, 2위 간 빅매치인데 나는 LG의 손을 들고 싶다. 일단 선발에서 황준서 대 임찬규이면 당연히 임찬규의 우세가 예상되지. 황준서는 올 시즌 19이닝 동안 4사구 15개 내주면서 매이닝 주자를 내보내는 투수야. 반면에 찬규는 한화 상대로 방어율이 0.56 2승을 따냈을 정도로 좋았었지. 그리고 한화는 마무리인 김서현이 어제 29개나 던지면서 오늘은 못 나올 거고, 주현상, 박상원 얘도 연투야 지금. 그래서 불펜 운영하는 데 있어서 불안 요소가 있는 상태다. 황준서가 긴 이닝을 못 갈 투수잖아. 그래서 불펜이 그렇다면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 LG가 유리하다고 보여진다. 근데 LG는 장현식이 또 어제 쉬었지. 그래서 만약에 찬규가 초반에 막 난타당해서 진흙탕 싸움이 어제 KT처럼 그런 진흙탕 싸움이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이건 LG가 잡을 경기라 생각이 되네. 그래서 LG 승으로 가봤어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71회차 KBO 두 경기 분석해봤는데 내가 찍은 종이가 지금 두 장 나가는데 그 야구 분석 두 개만 하면 배당이 적어서 일단은 알칸타라 9위랑 두산의 하락세를 믿고 키움승 하나 넣어봤고, 그다음에 하나는 케이리그 최고 흐름 타고 있는 전북승 이렇게 이제 묶어봤으니까 참고하길 바래. 그럼 불금 잘 보내고 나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